안녕하세요. 이포커스 손은설입니다. 오늘 쵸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시원하게 이겼는데요. 먼저 소감 들어볼게요.
오늘 경기 뭐 결과는 2대 0이지만 그래도 승리를 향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렇게 <laughs> 시원하진 않았어가지고 좀 저희가 앞으로 보완해야 될 게 좀 생겼구나를 느낍니다.
네, 오늘 1세트 내내 이 상대의 한타 각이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그래서 상대에게 좀 유리하다 싶었는데 이걸 이겼단 말이에요. 좀 설계를 그런 식으로 했던 건지 궁금한데요.
일단 저희가 의도한 대로 게임이 흘러가진 않았고요. 좀 그래도 경기를 함에 있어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웬에게 좀 많은 짐이 주어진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뭔가 그웬의 성장이 잘 된 상황이 아니어서 되게 높은 난이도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웬이 결국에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좀 이기긴 했지만 좀 아슬아슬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게 한 세트를 가져오고 2세트로 이어졌습니다. 2세트에서도 꽤나 난도 높은 조합을 보여줬는데요. 미드에서 라이즈가 나왔습니다. 좀 어떤 조합이었을까요?
일단 상대가 트런들을 1pick으로 먹으면서 라이즈 트런들의 시너지를 많이 가져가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여서 일단 라이즈의 지금 티어도 높으니까 충분히 가져올 만하다고 생각을 했고, 탈리아와 매치업을 했을 때 라이즈가 충분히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데 제가 라인전 때 좀 못했어가지고 그 강점이 안 살아나서 밴 픽이 좀 어려워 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 경기 이후에는 약간 밴 픽 과정에서 아쉬움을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어땠던 것 같아요?
저번에는 밴 픽 과정에서 이견이 갈려서 좀 뭐랄까 서로의 생각이 틀리기 때문에 아쉬움이 남았고, 이번에는 뭔가 이견이 갈린다기보다는 합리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뽑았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이걸 고쳐 나갈 수 있는데 저번에는 이견이 갈려가지고 이걸 뭔가 고쳐 나간다기보다 좀 아쉬웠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랬군요. 오늘 경기에서 당연히 쵸비 선수도 너무 잘해주셨는데 듀로 선수의 활약도 눈부셨거든요. 슈퍼 세이브도 해주셨고 좀 오늘 듀로 선수가 POM을 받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플레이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슈퍼 세이브 이제 사실 근데 죽는 게 맞는 <laughs> 자리인 것 같아가지고
네.
좀 잘 살긴 했는데 뭔가 좀 그렇게 놀랄 건 아닌 것 같고, 듀로 선수도 잘하긴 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오늘 플레이에 아쉬움은 있어도 그렇게 크게 치명적으로 못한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충분히 오늘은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굉장한 플레이였습니다. 아까 경기 후 인터뷰에서 큰 경기를 많이 치르다 와서 지금 이런 경기 살짝 도파민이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쵸비 선수의 도파민은 어떤 부분에서 나오나요?
아무래도 좀 그냥 큰 경기에서 이겼을 때 그 도파민이 너무 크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사람이 이제 큰 도파민을 느끼면은 작은 도파민을 잘 못 느낀다라고 들은 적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그 큰 경기장에서 했을 때와 롤파크에서 경기했을 때 어느 경기장의 규모가 조금 더 편안하실까요?
솔직히 옛날에는 그냥 롤파크에서 하는 게 편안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다른 경기장 가서도 최근엔 적응을 잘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경기 내적으로 집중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는 큰 경기장에서 긴장하는 것보다 적응을 하는 것이 더 잘 되었고, 상대방이 긴장할 수 있는 요소까지 고려하면 큰 경기장도 저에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 음. 네, 적응된 쵸비 선수는 더 무섭습니다. 이제 3라운드부터는 계속해서 강팀하고만 만나야 되는데요. 지금의 대진 방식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리그가 이렇게 바뀌어서 하라니까 하는 거고, 언제 선수의 의견이 들어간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서,
네. 그냥 하고 계시군요.
그냥 하라니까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이제 국제대회를 두 번 연속으로 치르고 이제 우승까지 거머쥐고 온 젠지 e스포츠입니다. 거듭된 해외 일정에 조금 피곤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며칠 쉬셨나요?
예, 좀 며칠 쉬었고요. 사실 컨디션 문제는 이제 경기 당일날에 귀국을 했는데 그때가 제일 좀 컨디션 관리가 힘들었던 것 같고, 그 뒤로는 그래도 한국에 도착하니까 그래도 비교적 적응이 빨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이제 월즈라는 국제대회 하나만 올해는 남았잖아요. 좀 홀가분하실까요?
아니요, 딱히 홀가분하지는 않고 그냥 다음 사실 월즈를 떠나서도 지금도 이제 리그랑 월즈 둘 다 잘 준비해야지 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번 주 일요일에 농심 레드포스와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데 농심과 만나면은 이제 3라운드가 끝나게 되거든요. 좀 어떻게 준비하실 예정일까요?
사실 일단 저희가 경기력적으로 잘 보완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되고, 사실 3라운드가 끝나고 4라운드, 5라운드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런 거 별로 사실 왜 나누는지 잘 모르겠어서 어차피 경기 수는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끝날 때까지 저희가 잘 준비해서 계속 경기력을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도 응원해 주셨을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젠지 경기를 응원해 주시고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저희도 계속해서 쵸비 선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젠지 e스포츠 쵸비 선수 만나봤습니다.